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제가 다니는 삼서초등학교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희 학교 귀염둥이 유치원 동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레고반이라는 멋진 이름도 짓고 약속도 엄청 잘 지켜요.
안 돼요. 우리는 잘 지켜요. 안녕하세요. 이제 포기해야겠다.
나 그만 읽으라 포기할 거야.
아, 이제 포기해야겠다. 포기하지 마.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아요.
이 친구들이 얼마나 야무지게 공부하고 유치원 생활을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지렁이 어디 있었어요, 이준아?
지렁이 어디 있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한번 봐보자, 우리.
네, 이 폰.
어?
저도 쥐 찾았어요.
주 찾았어? 어디 봐볼까?
그냥 아예 똑같은 책에서 찾을게요.
어, 김주.
우와! 이거 바이킹이다! 바이킹 배워! 바이킹! 야, 얻었다! 액션! 다시, 다시, 다시!
저 오늘 투표하러 왔어요.
이거 아니야. 설명 듣고 시작할게요.
네.
두 개 찍으면 안 돼요? 가운데 찍으면 안 돼요. 찌어져서 찍으면 안 돼요?
네.
넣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서 자꾸만 웃음이 나요. 이제 저희 교실에선 어떻게 생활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선생님께 반갑게 인사드리고 친구들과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지요. 교실에 들어가면 먼저 아침 독서를 해요. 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차분해지고 새로운 이야기 속으로 떠나곤 해요. 1학년과 2학년 친구들은 학부모님들께서 오셔서 재미있는 그림책도 읽어주세요. 한 달에 한 번은 특별한 시간이 있어요. 바로 학생 다모임이에요. 전교생이 모여서 학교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의논해요. 우리 의견을 말하고 친구들 이야기도 들으며 학교를 더 좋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장성에는 멋진 곳들이 많아요. 봉암서원, 필암서원, 내산서원 같은 옛날 학교도 가보고 김철 기념관에서 우리 고장의 역사도 배워요. 직접 보고 체험하니까 더 재미있어요. 우리 학교만의 특별한 수업이 있어요. 바로 예술 감성 교육이에요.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서 세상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방법을 배워요. 내가 직접 찍은 사진에 특별한 이야기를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재미있어요. 나는 커서 어떤 사람이 될까요? 진로 교육 시간에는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해 알아보고 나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봐요. 미래의 꿈을 키워가는 시간이에요. 늘봄 학교 방과 후 활동도 정말 다양해요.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같은 악기를 배우고 방송 댄스로 신나게 춤도 출 수 있어요. 미술공예 시간에는 예쁜 작품도 만들고 뉴스포츠로 새로운 운동도 배워요. 컴퓨터 수업에서는 코딩도 배울 수 있답니다. 건강한 몸을 위한 활동도 많아요. 롤러스케이트를 타면서 균형 감각도 기르고 점심시간에는 친구들과 함께 건강 걷기도 해요. 매 학기마다 인바디 검사를 받으며 우리 몸이 얼마나 건강한지 확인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우리 삼서초등학교가 정말 따뜻한 가슴으로 모두가 행복한 학교라는 걸 느끼게 돼요. 오늘 하루도 참 즐거웠어요. 언제나 즐거운 삼서초등학교. 화이팅!